자, 빈칸 문제 일 분 만에 뽀개기. 일단 빈칸이 그어져 있는 그 문장을 먼저 한번 봐야 됩니다. have to. have to는 뭐뭐 해야 한다. 이 개념은 어떤 개념일까요? 솔루션의 개념이죠. 자, 솔루션을 찾기 위해서는 뭘 봐야 한다? 문제점을 보면 솔루션이 풀린다. 자, 우리의 본능입니다. 본능은 문제점이에요. 계속 투자하고 싶은 겁니다. 이게 본능이에요. 자, 그리고 문제는 여기 또 문제점이 나옵니다. 뭔가 정말 나쁜 투자라면 그것을 계속 stay with는 고수하는 것은 늘립니다. 어떤 양을? 우리가 잃어버리는, 한마디로 결국 잃는 총액을 증가시킬 뿐이죠. 자, 그러면 솔루션은 뭘까요? 계속 그것을 그대로 고수할 게 아니라 그것을 끊어내야 되겠죠. 자, 그래서 정답은 삼 번. 자, 빈칸에 이 표현을 have to가 있는지 없는지를 반드시 보라는 거. have to는 뭐뭐 해야 한다. 솔루션의 개념이라는 거. 솔루션을 알기 위해서는 문제점을 파악하면 정답이 바로 도출될 수 있다는 거.